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중고차 여행입니다. 아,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쏘렌토 사 세대입니다. 디젤 이 점 이의 이륜의 노블레스 차량입니다. 아, 이천이십 년 유월 달에 등록한 이천이십일 년형 차량이고요. 현재 이 차의 주행거리는 삼만 삼천이백삼십 킬로미터를 에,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은 일 인 소유, 일 인 차주분이 에, 관리하셨던 차량입니다. 너무 관리 상태 우수하고, 어, 전 차주분이 병적 관리를 하셔서 외관상 흠집을 전혀 찾아볼 수가 없고요. 실내 상태 또한 너무 깨끗하고 완벽합니다. 영상에서 이렇게 확인하시면 아시겠지만은 조그만한 흠집 전혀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제가 또 이 차량은 가지고 오면서 시운전도 해보고 또 카센터 리프트에 띄워서 하부 점검을 마쳤습니다. 저 잡다한 소리 전혀 나지 않고 미세 누유 전혀 보이지 않는 정말 컨디션 좋은 차량임이 틀림이 없습니다. 이런 차량을 구입하시면은 중고차에 대한 스트레스 전혀 받지 않고 아주 만족하시면서, 어, 타실 수 있습니다. 이 차량은 수원시에 전시되어 있습니다. 수원에 차를 보시려면 수원까지 올라오셔야 되겠지요. 아, 그렇지만 시간이 없으시거나 또 허위 매물을 걱정하신 분들이 더러 계시는데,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직접 가지고 여러분들이 계시는 곳까지 내려갈 수 있습니다. 집 앞에서 차 확인하시고 마음에 드시면 그때 구매 결정 내리셔도 된다는 점, 어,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또 영상을 보시고, 에, 비싼 차량을 구입 결정을 한다는 게 굉장히 힘들고 어렵다는 걸 저도 알고 있습니다. 아, 그 힘들고 어려운 결정을 한 번만 내려주시면은 저를 믿고 신뢰해 주시고 어려운 결정 내려주시면은 제가 정말로 좋은 차로서, 어, 보답해 드릴 자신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저를 한 번만 믿어주시고 전화 한 번만 눌러주세요. 그러면 정말 만족하실 수 있게 좋은 차로서 충분히, 예, 제가 보답을 해 드릴 것을 약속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이 차량 너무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이 차량의 실내 상태를 저하고 한번 같이, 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를 먼저 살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트렁크는 자, 굉장히 깨끗합니다. 이 차량은 전동 트렁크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열고 닫고 해야 됩니다. 뒷좌석으로 이동해서, 어, 뒷좌석 시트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뒷좌석 시트 상태는 굉장히 깨끗하죠. 아, 영상 화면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거의 사용감이 없을 정도로 너무 깨끗하고 관리가 잘 되어 있다는 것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운전석 조수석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아, 조수석으로 이동했습니다. 조수석 전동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고 조수석 시트 상태 너무 깨끗하죠. 관리가 잘 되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아, 대시보드 상태 또한 너무나, 아, 완벽하게 상태 좋습니다. 신차 컨디션 그대로 유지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운전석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운전석으로 이동했습니다. 아, 메모리 시트하고 창문을 개폐할 수 있는 스위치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전동 시트가 들어가 있고 운전석 가죽 상태 너무 깨끗하고 좋습니다. 아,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너무 완벽한 관리가 되어 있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죠. 자, 이쪽 보시면은 계기판 조명 밝기를 조절할 수 있고 차선 이탈, 전동 트렁크, 브이디씨 기능이 적용이 되어 있고, 나머지 부분은 제가 착석을 해서 가-, 계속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 차의 주행거리는 삼만 삼천이백삼십구 킬로미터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주행거리 상태가 주행거리가, 어, 좋습니다. 아, 나머지 밑에 핸들 보시면은 이렇게, 에, 블루투스 오디오 기능이 들어가 있죠. 핸드폰을 받으실 수 있는 그런 기능이 됩니다. 그리고 오른쪽에는 차선 이탈, 에, 차간거리가 조절이 되는 스마트 크루즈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정품 내비게이션이 보이실 거고요. 후진기를 한번 작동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후방 카메라 around view가 선명하게 잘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음, 밑으로 보시면은 이제 에어컨을 조절할 수 있는 스위치가 들어가 있습니다. 에어컨 송풍구 바람의 방향을 조절할 수 있고, 아, 밑에는 이제 스마트폰 무선 충전기 기능이 들어가 있죠. 그리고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조수석, 아, 마찬가지로 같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다이얼 시프팅 보이실 거고, 이제 드라이빙 모드를 선택하실 수 있고, 핸들 열선, 오토 홀드, 그 다음에 전자 파킹 기능이 이쪽에 들어가 있습니다. 차는 굉장히 좋습니다. 주행거리도 좋고, 어, 컨디션도 좋고요. 아, 그리고 이 차량은 이제 하이패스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하이패스 기능하고, 어, 빌트인 캡이 내장되어 있기 때문에 따로 블랙박스는 설치되어 있지 않습니다. 자, 그럼, 음, 나머지 타이어 상태 살펴보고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타이어 상태는 굉장히 좋습니다. 자, 앞으로 한 삼, 사만 킬로미터는 충분히 더 주행 가능합니다. 여러분 어떠신가요? 저와 같이 쏘렌토 사 세대 이륜, 음, 노블레스 차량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유월 달에 등록한 주행거리 삼만 삼천 킬로미터입니다. 사고 전혀 없는 완벽한 무사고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제가 전국 어디라도 여러분들이 계시는 곳까지 가져다 드릴 수 있으니까 아, 걱정하지 마시고 연락 한번 주시고요. 영상을 보시고 비싼 차량을 구입하신다는 게 굉장히 힘들고 어렵다는 것을 저도 알고 있습니다. 저를 신뢰해 주시고 어려운 결정 내려주시면은 제가 정말로 좋은 차로서 여러분들에게 보답해 드릴 자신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연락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수원에는 또 이 차 이외에 정말로 많은 차량, 정말 많은 차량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이 차 이외에 또 다른 차량, 원하시는 차량이 있으면은 저에게 문자나 전화를 또 주십시오. 그러면 정말 제가 좋은 차량을 이렇게 골라서 여러분들이 계시는 곳까지 가져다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분들은 뭐 영상을 차를 사려고 유튜브를 뭐 두 달 봤네, 세 달 봤네 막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그렇게 시간 낭비, 정력 낭비하지 마시고 전문가인 저에게 전화 한 통 주시면은 제가 정말 좋은 차를 골라서 여러분들에게 가져다 드릴 자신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를 믿고 한 번만 음, 연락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제가 소개시켜 드린 쏘렌토 사 세대 이륜 노블레스 차량, 검정색이지만 외관상 흠집 전혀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관리가 잘 되어 있고 사고가 전혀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런 차량은 음, 선택하시면은 어, 정말 무리 없이 타고 다니실 수 있습니다. 우리 중고차 여행에서 탑픽으로 어, 추천해 드리는 매물입니다. 자, 그럼 이 차량 오늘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중고차 여행이었습니다.